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공부를 도와주는 꼰티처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실과 3단원 가정생활과 안전을 공부하겠습니다. 오늘은 3단원 15, 16차시 생활안전사고의 예방 부분을 공부해 보겠습니다. 교과서는 66, 67쪽을 펴주기 바랍니다. 잠시 화면을 멈추고 교과서 그림을 살펴보며 오늘 공부할 내용을 눈으로 확인해 봅시다. 여러분 혹시 길을 걸을 때 휴대전화를 보면서 걷거나 이어폰을 사용한 적이 있나요? 이런 행동을 하면 어떤 위험이 있을 수 있을까요?
마주오는 사람을 발견하지 못해 부딪힐 수 있습니다.
쌩쌩 달리는 차를 피하기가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네, 오늘은 생활용품과 학습도구의 안전한 사용법을 알고 건강하고 안전한 생활을 위한 실천을 다짐해 보겠습니다. 자주 사용하는 생활용품이나 학습 도구 중에서 조심해서 다루지 않으면 다치기 쉬운 물건에는 어떤 것이 있는지 말해봅시다. 잠시 영상을 멈추고 스스로 말해본 후 재생합니다.
생활용품 중에는 휴대전화, 자전거, 킥보드, 포크, 젓가락, 뜨거운 다리미, 뜨거운 물이 나오는 정수기 등이 있습니다.
학습용품 중에는 칼, 가위, 자, 컴퍼스, 클립, 종이 등이 있습니다.
네, 오늘은 그 중에서도 특히 주의해야 하는 생활용품 및 도구 중 몇 가지를 안전하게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커터칼을 안전하게 사용하는 방법을 살펴봅시다. 커터칼을 사용할 때에는 칼날은 두세 칸만 빼서 사용하고 사용한 뒤에는 칼날을 바로 집어넣습니다. 그리고 커터칼을 이용하여 자를 대고 종이를 자를 때에는 자의 두꺼운 면을 칼 끝에 대고 칼을 누른 뒤 힘을 조절하여 천천히 자릅니다. 이때 손을 커터칼이 이동하는 경로상에 두지 않습니다. 다음은 우리가 가정이나 학교에서 자주 사용하는 가위를 안전하게 사용하는 방법을 알아봅시다. 가위를 사용할 때에는 손으로 가위날을 만지지 않도록 하고 혹시 가위날에 이물질이 묻었을 때는 물이나 아세톤으로 닦은 뒤 사용합니다. 가위날 끝이 뾰족하므로 사람을 향하지 않도록 주의하고 다른 사람에게 가위를 전달할 때는 손잡이를 받는 사람 쪽으로 향하게 하여 건네줍니다.
자를 이용할 때 주의해야 할 점을 알아봅시다. 자를 목적에 맞게 사용하며 자를 이용해 다른 사람을 때리거나 장난치지 않도록 합니다. 모서리나 뾰족한 부분에 손이 베이지 않도록 조심하고 다른 사람에게 전달할 때는 던지지 않습니다. 다음으로 증기를 이용한 가전제품을 안전하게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압력 밥솥의 증기 배출구를 통해 뜨거운 수증기가 나올 수 있으므로 조심하고 밥솥 표면에 손이 닿지 않도록 합니다. 전기밥솥, 압력밥솥은 뜨거울 수 있으니 화상을 입지 않도록 주의해서 사용합니다. 온수가 나오는 정수기의 경우 뜨거운 물은 잠금 장치를 해둡니다. 스팀 다리미, 스팀 물걸레 등의 가전제품은 안전수칙을 준수하고 사용한 뒤 코드를 뽑아둡니다. 전자레인지를 안전하게 사용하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전자레인지 안에 금속이나 호일로 된 용기를 넣으면 화재의 위험이 있으므로 절대 넣지 않으며 전자레인지 전용 용기를 사용하도록 합니다. 또한 과일, 달걀 등 수분이 많고 껍질이 있는 음식은 터질 가능성이 있으므로 껍질을 제거하거나 칼집을 냅니다. 간편 조리제품 조리 시에는 뚜껑이나 포장을 조금 개봉한 후 전자레인지 안에 넣어 사용합니다. 전동 킥보드를 안전하게 이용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전동 킥보드를 탈 때에는 안전모, 손목 보호대, 팔꿈치 보호대, 무릎 보호대 등 보호장구를 꼭 착용합니다. 그리고 전동 킥보드를 사람이 다니는 인도에서 타면 안 되며 자전거 도로와 차도 우측 가장자리에서 운행합니다. 한편 전동 킥보드는 만 16세 미만 학생은 탈 수 없으니 참고하여 주기 바랍니다. 아래 기사를 한번 읽어봅시다. 잠시 영상을 멈추고 어린이들에게 발생하는 안전사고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생각하며 읽어보세요. 다 읽어본 후 재생합니다. 다 읽어보았나요? 기사에 나타난 생활안전사고의 원인 및 유형에는 어떤 것이 있었나요?
생활안전사고의 원인으로 자전거, 놀이터 시설, 운동장비가 있었습니다.
안전사고의 유형으로는 미끄러지거나 넘어짐, 부딪힘, 떨어짐, 동물에게 상해를 입은 사례 등이 있었습니다.
네, 잘했습니다. 그렇다면 기사에 나타난 생활안전사고의 원인과 유형 중 한 가지를 선택하여 모둠별로 예방 방법에 대해 토의하고 교과서 67쪽 1번에 적어봅시다. 원격학습으로 모둠 활동이 힘든 경우 개인 활동으로 문제를 해결합니다. 잠시 영상을 멈추고 활동을 한 후 재생합니다. 1번에서 토의 및 작성한 내용을 바탕으로 하여 안전한 생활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표어를 만들어 봅시다. 표어를 손 팻말이나 띠 형태로 만들어도 됩니다. 만든 표어를 가지고 안전 캠페인을 위한 계획을 세워 집단 또는 개인으로 캠페인 활동을 해봅시다. 선생님과 오늘 공부가 끝나고 나면 표어 만들기 및 안전 캠페인 계획 세우기, 안전 캠페인 활동을 해보세요. 오늘 배운 내용을 마무리 퀴즈를 이용하여 복습해 봅시다. 잠시 영상을 멈추고 문제를 풀어본 후 재생합니다.
정답은 1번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3단원 마무리 활동을 해보겠습니다. 오늘 공부한 내용을 꼭 다시 한번 복습해 보세요. 오늘도 공부하느라 수고 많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